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자주 먹지만 그 효능에 대해서는 잘 모르고 있는 건강식품, 브로콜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브로콜리가 몸에 좋은 이유와 어떻게 우리 건강에 도움을 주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오늘 영상에서 그 모든 것을 다 알려드릴까요? 브로콜리는 배추과에 속하는 채소로 초록색 꽃봉오리 모양의 독특한 외관을 가지고 있죠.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가 풍부해 슈퍼푸드로 불리기도 합니다. 이 작은 녀석이 왜 그렇게 건강에 좋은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효능은 바로 항산화입니다. 브로콜리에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비타민C, 베타카로틴, 그리고 플라보노이드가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러한 항산화 물질들은 우리 몸의 세포를 손상시키는 자유 라디칼을 제거해주고 노화 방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브로콜리를 자주 섭취하면 피부 노화나 면역력 저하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죠. 특히 브로콜리에 들어있는 비타민C는 체내에서 자연스럽게 콜라겐 생성을 도와 피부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브로콜리는 면역력 증진에도 아주 좋은 음식입니다. 브로콜리에 들어있는 비타민C는 면역 세포의 기능을 활성화시키고 우리 몸의 방어력을 높여줍니다. 그리고 브로콜리 속에 있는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은 강력한 항균, 항바이러스 효과가 있어 감기나 다른 질병에 걸릴 위험을 줄여준답니다. 브로콜리를 꾸준히 섭취하면 감염 예방에도 효과적이죠. 특히 겨울철에 자주 감기에 걸리는 분들에게 아주 유용한 음식입니다. 브로콜리의 또 다른 놀라운 효능은 바로 항암 효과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브로콜리에는 설포라판이라는 화합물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 성분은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해요. 특히 유방암, 대장암, 폐암 등 여러 종류의 암에 대해 예방적인 효과가 있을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설포라판은 또한 우리 몸의 해독 작용을 돕고 암을 유발할 수 있는 물질을 제거하는 데 기여한다고 알려져 있죠. 브로콜리는 소화 건강에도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브로콜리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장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장에서 유익한 균의 성장을 돕고 배변을 원활하게 만들어주죠. 식이섬유는 또한 변비를 예방하고 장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소화가 잘 되면 체내에서 영양소 흡수도 원활하게 이루어져 전반적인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답니다. 브로콜리는 심혈관 건강에도 좋은 영향을 줍니다. 브로콜리에는 칼륨, 마그네슘, 비타민 K가 풍부해서 혈압을 정상 범위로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혈관 건강을 개선하고 동맥경화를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죠. 브로콜리를 자주 먹으면 심장 질환을 예방할 수 있는 강력한 도우미가 될 수 있습니다. 브로콜리는 체중 관리에도 아주 유용한 식품입니다. 브로콜리는 칼로리가 낮고 식이섬유가 많아 포만감을 유지시켜줍니다.
그래서 다이어트를 할 때에도 매우 유용한 음식이죠. 게다가 브로콜리의 칼슘과 비타민C는 체내 지방을 분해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브로콜리를 꾸준히 섭취하면서 다이어트를 하면 더 빠르게 건강하게 체중을 감량할 수 있답니다. 자, 이렇게 브로콜리의 다양한 효능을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도 오늘부터 브로콜리를 더 자주 먹어보세요. 브로콜리는 찌거나 볶거나 생으로 먹을 수도 있지만 찌는 것이 가장 효능을 잘 살리는 방법이라고 합니다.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으니 매일 조금씩 섭취해보세요. 브로콜리로 건강한 식사를 만들어서 몸과 마음 모두 건강하게 유지하세요. 오늘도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